자, 형님들 안녕들 하십니까? 방송 세팅 완료했고요. 자, 오늘 또 주말 패키지를 사야 되는 날. 개돼지 깔게요, 형들. 개돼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, 11번째. 야, 이거 망했다. 12번째. 망했다. 13번째, 14번, 15번, 16번, 17, 18, 19, 20. 이게 21번째인가? 아이씨. 아, 드디어 하나 나왔어. 드디어 한 개, 두 개, 좋았어. 두 개 나왔어. 한 개만 더 나오면 평타는 친다. 한 개만 더 나오면 평균은 치는 거. 그렇지. 세 개. 평균은 했어. 평타 쳤어, 형들. 일단 평타 쳤고 끝났습니다. 이거는 미스터리 영웅 카드. 당연히 전설이 안 나오죠. 벌써 끝났네. 인형 10마리, 10마리 중에 번개가 이게 나지. 맞지? 그렇지. 영웅 합성을 10번 했는데 잘못 보고 계신 거 아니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, 원래 이러니까 형님들도 적응하셔야 돼요. 저도 적응을 했어요. 무슨 말인지 알죠?
이 뭔 개소리야!
제 방송을 보시려면 적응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을 더 도전해가지고 원래 이래. 걱정하지 마. 원래 이런 거야. 또 도전해가지고 원래 이래. 기대하지 마. 에? 갈게요. 바로 전설 인형을 눌러가지고 번개가 안 쳐. 변신을 눌러가지고 번개가 안 쳐. 마지막 열쇠거든요. 바로 갈게. 타이밍이거든.
Nope. 오늘 다 실패했다. 가자. 안대호 형 걱정하지 마. 다 계획이 있어. 어? 이게 뜨면은 기분 좋아서 하나 피고, 날라가면 기분 안 좋아서 하나 피고, 그런 거야 다. 갈게요. 6. 자, 바로 확인. 6. 이것만 뜨면은 멘징 됩니다. 진짜 타이밍이야. 형들 안 볼게. 어? 안 본다. 7. 떴어? 떴어? 형 떴냐고? 이걸로 다이아를 벌까? 이거는 확률이 20%입니다. 20%. 인생 뭐 있어? 전스북으로 다이아를 벌고 들어가자. 저 누르고 갔다 올게요. 3, 2, 1, 고. 안 좋아.
타이밍 간다. 이동학세 갈게요. 7! 아.